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과 능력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방적으로 언약을 체결해 주셔서 그들이 언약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언약 백성이 될 만한 자격이나 조건이나 또 반응을 가져서 언약 백성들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또 하나님의 기대치에 의하여 그들이 언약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약 백성으로 삼으실 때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지혜롭고 탁월하셔서 맹목적으로 역사하거나 체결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체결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언약을 체결해 주실 때 가지신 목적이 뭐냐라고 말할 때, 그들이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잘 따라서 그렇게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또 하나는 언약 백성들끼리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면서 돌아보고 함께 책임을 지면서 아름다운 공동체, 언약 공동체를 잘 형성하고 이어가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복을 많이 받아서 모든 열국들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 이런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기감이 되고 자랑이 되고 보람이 되고 열매가 돼서 많은 열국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로서 쓰임받기를 원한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언약 백성 삼으실 때 하나님의 의도가 이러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전혀 모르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아는 자들이었고 알고 있고 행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아모스 선지자가 활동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당시의 그 신앙의 모습을 보게 되었으면 언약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는 산에다가 산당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우상을 안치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의 나라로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계명, 제이 계명을 주실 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나 외에 다른 신을 만들지 말라라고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살아갈 때 그 우상 숭배의 유혹과 미혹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계명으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명을 주실 때는 절대적인 명령이기 때문에 반드시 언약 백성들은 준수해야 되고 지켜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가나안의 영향을 받아서 결국은 하나님 대신에 산에다가 산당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우상을 안치하고 그 우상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우상 숭배의 백성이 되어버렸어요. 언약을 그들 스스로가 파괴한 것이고 언약적 관계를 무너뜨리게 되어지는 배은망덕한 백성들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또한 아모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을 보게 되면 여러분, 강한 자들은 약한 자들의 것을 착취하고 강탈하고, 그리고 부유한 자들은 가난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포악한 행위를 함으로 말미암아 강탈하고 착취하는 이런 백성들 간의 관계성 속에서 서로 물고 뜯고, 그리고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해서 자신들의 사치와 화려함을 위해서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렇게 빼앗고 탈취하게 되어지는 이런 망가진 패역한 백성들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이요, 열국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쳐야 되는데 오히려 저 블레셋 나라 혹은 애굽의 나라의 사신들을 불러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지금 정치를 하고 있고 어떻게 살고 있고 어떻게 행위를 하고 있는가 와서 직접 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을 정도로 보라라고 하신 이 말씀은 그들을 조롱하고 비아냥거리고 멸시하고 천대하기 위해서 와서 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존경과 선망의 대상과 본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조롱과 멸시와 천대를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추하고 더러운 모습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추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북쪽 이스라엘 이 백성들의 여로보암 이 세 왕 시절에 하나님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복을 주셨고 번성과 번창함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들이 그 부함 때문에, 그 번창함과 번성함 때문에 오히려 타락하고 망가지고 무너지는 패역한 백성들이 되어지고 있을 때 남쪽 한 지방에서 목축업을 하면서 농사를 지면서 평신도의 어떤 역할을 감당하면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아모스, 아모스를 차출해서 너는 유다 나라에 있을 백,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저 북쪽 이스라엘에 가서 내가 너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잘 증거하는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하도록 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그 말씀에 따라서 아모스 선지가 북쪽 이스라엘에 와서 보니까 너무나 영적으로 피폐하고 패역한 백성들이 되고 백성들 안에 관계적으로 다 망가지고 무너지고 원망과 그리고 한을 품는 백성들이 되어버렸고 이방 나라의 백성들에게 조롱과 멸시를 당하고 있는 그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 그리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회개하고 돌이켜야 된다. 하나님의 인애와 자비를 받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아무리 촉구를 하고 아무리 외쳐도 백성들은 귀를 막아서 듣지를 않습니다. 마음이 굳어져서 전혀 마음의 느낌이 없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외치고 또 외치고 또 부르짖어도 그들은 덩치만채 하면서 자기들 뜻대로, 자기들의 생각대로, 자기들의 욕심과 자기들의 야망대로 고집불통 되어져서 살아가는 그들에게 아모스 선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들 계속 그렇게 가게 되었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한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자랑했던 어떤 건물들, 궁들들을 다 무너지게 만들게 된다. 너희들이 그렇게 그렇게 온 심혈을 기울여서 건축했던 이 상하 궁전들, 여름 궁전, 겨울 궁전들을 다 무너지게 하고 고관들, 지휘자들, 그리고 지도자들, 모든 백성들이 마치 짐승들처럼 끌려가게 되어지고 그리고 낚시에 그 걸려들였던 이 물고기처럼 그렇게 잡히게 되어져서 끌려가게 되어지는 비참한 신세가 되어진다. 결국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 나라에 의해서 아모스 선지가 예언한 그대로 북쪽 이스라엘은 무너지게 되고 망가지게 되고 끌려가게 되어지고 그리고 비참하게 처참하게 결과를 가지게 되어지는 백성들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모스 선지를 많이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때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말씀하게 하시고 쓰임받았던 이 아모스 선지가 어떻게 북쪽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차출된 것이 아닌 남쪽 유다 나라에서 차출되어진 이 선지자가 되어서 북쪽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예언하면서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게 됐는가? 그는 남쪽 유다든 북쪽 이스라엘이든 다 영적으로 피폐하고 망가진 그때 그 가운데서도 평신도로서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도를 따라서 신실하게 삶을 살아갔기에 하나님이 그때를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귀하게 지명되어져서 뽑혀져서 쓰임받게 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지자의 아들로서 선지자가 아닌 대부분 제사장의 아들로서의 어떤 선지자로서 쓰임받았던 당시의 많은 선지자들에 비해서 이 아모스 선지는 돌 무화과 나무를 경작하거나 목축업을 하면서 그렇게 생계를 이어가면서 가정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잘 경외했던 지극히 평범한 평신도였지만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진리로 충만하고 은혜로 충만했던 사람이 되어져 그 시대를 위해서 멋있게 쓰임받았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라적으로 교계적으로 매우 혼란하고 혼돈한 가운데 처해져 있습니다. 영적으로 관계적으로 다 이렇게 흔들리는 가운데 우리가 처해져 있습니다. 이럴 때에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들 아모스처럼 하나님을 잘 경외할 수 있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라가 혼돈 속에 빠져든다 할지라도, 더 큰 위험스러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철저하게 무장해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서 섬겨가는 영적인 거성들, 거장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아무리 이렇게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흔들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차리고 굳은 마음을 가지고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자신을 잘 지키면서 내게 주신 사명과 사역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하나님 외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더 집중하고 더 집착하고 더 심혈을 기울여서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마치 목적을 두면서 살아가는 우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건강이 우상이 될 수가 있고, 어떤 사람들은 재물이 우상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인기나 명예나 자존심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팀 켈러에 의하면 여러분, 현대 우상들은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아주 이렇게 많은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우상을 숭배하거나 우상을 따라가게 되었으면 결국은 북쪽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수없는 현대 우상들이 우리를 미혹하고 도전해 온다 할지라도 물리치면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경외할 수 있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상은요, 허무이고 허상이고 허구일 뿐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만들어낸 우상 자체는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유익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절대적인 그런 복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유일한 하나님만이 영원하시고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지혜와 복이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집착하고 집중하는 그 무엇은 없는가? 그러면서 우상 찾아내기를 끊임없이 살피면서 우리가 그 운동을 벌여줘야 하는 것이죠. 나의 내면에, 나의 생각에, 나의 실제 삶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집착하고 더 집중하는 그 어떤 우상은 없는가? 우상 찾아내기, 살펴보면서 우상을 가려내기, 우상을 떨쳐내기 운동을 끊임없이 자기 스스로 벌여줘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주말 특새가 중요한 것은 한 주간에 살면서 내가 우상을 가졌던 그 우상, 그것이 무엇인가를 찾아내는 것이죠.
인정의 우상, 욕망의 우상, 탐욕의 우상, 정욕의 우상, 재물의 우상, 인기의 우상, 이 우상들을 갈아내면서 끊임없이 떨치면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진정한 주인이 되어지고 통치자가 되어지고 왕이 되어지고 주권자가 되게 하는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는 온사랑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부닥치게 되어지고 지적하게 될 때 여러분, 굳은 마음이 되어서 그 말씀에 전혀 들어오지 않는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회개하고 정리하지 않는 그런 굳은 하인맞은 이런 양심과 모습이 아닌, 말씀이 내게 부닥칠 때마다 내 마음을 열어놓고 철저하게 회개하는 것이죠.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한계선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득죄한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을 잘 경외하지 못한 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한 죄가 있습니다. 지체들을 사랑하지 못하고 존중하지 못하고 세우지 못하고 섬기지 못하고 품지 못한 이런 나의 어떤 힘과 권력과 지위를 가지고서 군림하거나 억압하거나 탄압하거나 착취하거나 자복하거나 억울게 하는 이런 부분들은 없는지 살펴보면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숙한 사람과 겸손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기를 성찰하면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정리할 것은 정리하고 떨쳐버리긴 떨쳐버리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거룩애로, 하나님의 성결애로, 하나님의 온유함에게로 나아가는 이 나아감이 살아있는 신앙이고 성숙한 신앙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그래야 내가 살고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공동체가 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어떤 형편과 처지 여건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인 복과 건강의 복과 재물의 복과, 아멘도 안 하시고 한 번 더, 영적인 복과 건강의 복과 재물의 복과 관계의 복과 앞날과 장래 자손만대의 복을 받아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복을 받아 누리면서 자랑하거나 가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셨다고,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해 주셨다고, 하나님이 다 하셨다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이 이러한 이런 복을 내가 받았는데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려서 복된 삶과 복된 인생이 되십시오 라고 소개하면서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뭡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창대하고 창성하고 번성하고 번창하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인생을 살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영적인 복과 건강의 복과 물질의 복과 관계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문제는 그 하나님의 복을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받아 누리는 백성들이 있고, 이스라엘들처럼 하나님을 배역하고 배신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상아탑으로 상아궁전을 만들어도 한순간에 다 폐허가 되고 다 빼앗기는 이런 무너지는 그런 인생이 되어져서는 결코 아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고도 주시고도 더 주시고 싶은 이런 영적으로 깨어있고 신령함과, 그리고 늘 주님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고 보람이 되는 이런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너무 좋으셔서 주고도 더 주고 싶은 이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멋지게 반응하여 자손만대 하나님의 복을 잘 계승해 나가는 놀라운 은혜 축복 능력이 우리 온 교우들에게 넘쳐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받은 복을 헤아려 보면서 내가 이 연말에 연초에 누구를 좀 더 도와드릴 수 있을까? 어느 선교지를 좀 더 이렇게 흘러보낼 수 있을까? 어느 미자립 교회를 좀 더 도와줄 수 있을까? 이거 우리가 살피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나누고 흘러보내는 이런 건강한 교회, 마치 갈릴리 바다처럼요. 저 북쪽 이 헬몬산에서 만년설이 내려가지고 물을 받습니다. 물을 받으면요, 갈릴리 바다에서 이렇게 물을 잘 받아서 거기에서 물 반 고기 반 이 번성과 번창과 창대함과 창성함을 마음껏 가지다가 그 물이 요단강을 통해서 사해바다로 흘러보냅니다.
그래 항상 갈릴리 게네사렛 호숫가 갈릴리 바다 호수는요, 항상 고기들이 넘치게 되어지는 것이죠. 받고 흘러보내니까 언제나 살아있는 그 호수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사해바다는요, 받기만 하고 가둬놓으니까 아무짝에 쓸모없는 죽은 바다가 되어버리고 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을 헤아려 보면서 감사하면서 끊임없이 계속 흘려보내는 우리 개인이 되고 가정이 되고 교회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